여호와여, 내가 주를 불렀사오니 속히 내게 임하소서. 내가 주를 부르짖을 때에 내 음성에 귀를 기울이소서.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분향함과 같이 되며, 나의 손 드는 것이, 저녁 제사 같이 되게 하소서. 여호와여, 내입 앞에 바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의 문을 지키소서. 내 마음이 악한 일의 기울로 죄악을 행하는 자와 함께 악을 행치 말게 하소서. 하시며, 진술을 먹지 말게 하소서, 의인이 나를 칠지라도, 은혜로 여, 여기며, 장망할지라도, 머리의 기름같이 여겨서, 내 머리가 이를 거절치 아니할지라. 저희의 재난 중에라도 내가 항상 기도하리로다. 저희의 관장들이 바위 곁에 내려 던지웠도다. 내 말이 닮으로 무리가 들으리로다. 사람이 밭 갈아 흙을 붓으로 뜨린 같이 우리의 해골이 영부 문에 흩어졌도다. 주 여호와여, 내 눈이 죽게 향하며 내가 죽게 피하오니, 내 영혼을 빈궁한 대로 버려두지. 마옵소서, 나를 지키사 저희가 나를 잡으려고 놓은 올무와 행악자의 함정에서 벗어나게 하옵소서, 아기는 자기 그물에 걸리게 하시고, 나는 온전한, 나는 온전히 면하게 하소서, 내가 소리 내어 여호와께 부르짖으며 소리 내어 여호와께 간구하는 도다. 내가 내 원통함을 그 앞에 토하며, 내 우환을 그 앞에 진술하는 도다. 내 심령이 속에서 상할 때에도, 주께서 내 길을 아셨나이다. 나의 행하는 길에 저희가 나를 잡으려고 올물을 숨겼나이다. 내 우편을 살펴보소서, 나를 아는 자도 없고, 비난처도 없고, 내 영혼을 돌아보는 자도 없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죽게 부르짖어 말하기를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생존 세계에서 나의 분깃이라 하였나이다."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소서, 나는 심히 비천하니이다. 나를 핍박하는 자에게서 건지소서, 저희는 나보다 강하니이다내 영혼을 옥에서 이끌어 내서 주의 이름을 감사케 하소서. 주께서 나를 후대하시리니, 의인이 나를 두루리리, 두루리이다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시며 내간구의 귀를 기울이시고 주의 진실과 의의로 내게 응답하소서 주의 종에게 심판을 행치 마소서, 주의 목전에는 의로운 인생이 하나도 없나이다. 원수가 내 영혼을 핍박하며 내 생명을 땅에 엎어서 나로 죽은 지 오랜 자 같이 흑암한 곳에 거하게 하였나이다. 그러므로 내 영혼이 속에서 상하며 내 마음이 속에서 참담하니이다. 내가 옛날을 기억하고 주의 모든 행하신 것을 묵상하며 주의 손의 행사를 생각하고 주를 향하여 손을 펴고 내 영혼이 마른 땅 같이 주를 사모하나이다 여호와여 속히 내게 응답하소서 내 영혼이 피곤하니이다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소서 내가 무덤에 내려가는 자 같을까 두려워 하나이다. 아침에 나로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내가 주를 의뢰하이니이다 나의 다닐 길을 알게 하소서. 내가 내 영혼을 주께 받들임 받들 밭들 미니이다 여호와여 나를 내 원수들에게서 건지소서 내가 죽게 피하여 숨었나이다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나를 가르쳐 주의 뜻을 행케하소서 주의 신이 선하시니, 나를 공평한 땅에 인도하소서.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인하여 나를 살리시고, 주의 의로 내 영혼을 환란해서 끌어내소서. 주의 인자하심으로 나의 원수들을. 끊으고내 영혼을 괴롭게 하는 자를 다 멸하소서. 나는 주의 종이니이다. 나의 반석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저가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며 손가락을 가르쳐 치게 하시도다. 여호와는 나의 인자시오, 나의 요세시오 나의 산성이시오, 나를 건지는 자시오, 나의 방패시오, 나의 비난처시오, 내 백성을 내게 복종케 하시는 자시로다. 여호와요, 사람이 무엇이건데 주께서 저를 알아주시며 인생이 무엇이건데 저를 생각하신 나이까? 사람은 헛것 같고 그의 날은 지나가른. 지나가는 그림자 같으니 이이다 여호와여 주의 하늘을 들이우고 강림하시며 산들의 접촉하서 연기가 바라게 하소서 번개를 번뜩이서 대적을 흩으시며 주의 살을 바라서 저희를 파하소서. 위에서부터 주의 손을 펴서 나를 큰 물과 이방인의 손에서 사하여 건지소서. 저희 입은 괴사를 말하며, 그 오른손은 거짓의 오른손이니이다. 하나님이여 내가 죽게 새 노래로 노래하며 열줄 비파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주는 왕들에게 구원을 베푸시는 자시오 종 다윗을 그 해하는 칼에서 구하시는 자신이이다 이 방인의 손에서 나를 구하여 건지소서 저희 입은 괴사를 말하며 그 오른손은 거짓의 오른손이니이다. 우리 아들들은 어리다가 장성한 나무 같으며 우리 딸들은 궁전의 식양대로 아름답게 다듬은 모퉁이 돌과 같으며 우리의 곳간에는 백곡이 가득하며 우리의 양은 들에서 천천과 만만으로 번성하며 우리 수소는 무겁게 실었으며 또 우리를 진노하는 일이나 우리가 나아가 막는 일이 없으며 우리 거리에는 슬피 부르짖음이 없을진데 이러한 백성은 복이 있나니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백성은 복이 있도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내가 날마다 주를 송축하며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여호와는 광대하시니 그게 찬양할 것이라 주의 광대하심을 증량치 못하리로다. 대대로 주의 행사를 크게 칭송하며 주의 능한 일을 선포하리로다. 주의 존귀하고 영광스러운 위엄과 주의 기사를 나는 묵상하리이다. 사람들은 주의 두려운 일의 세력을 말할 것이요 나도 주의 광대하심을 선포하리이다. 저희가 주의 크신 은혜를 기념하며 말하며 기념하여 말하며 주의 의를 노래하리이다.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며 자비하시며 노하기를 더디 하시며 인자하심이 크시도다. 여호와께서는 만유를 선대하시며 그 지으신 모든 것에 긍휼을 베푸시는도다. 여호와여 주의 지으신 모든 것이 주께 감사하며 주의 성도가 주를 송축하리이다. 저희가 주의 나라의 영광을 말하며 주의 능을 일러서 주의 능하신 일과 주의 나라의 위엄의 영광을 인생에게 알게 하리이다. 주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이니 주의 통치는 대대에 이르리이다. 여호와께서는 모든 넘어지는 자를 붙드시며 비굴한 자를 일으키시는 도다. 중생의 눈이 주를 악망하오니 주는 때를 따라 저희에게 식물을 주시며 손을 펴서 모든 생물의 소원을 만족케 하시나이다. 여호와께서는 그 모든 행위에 의로우시며 그 모든 행사에 은혜로 시도다. 여호와께서는 자기에게 간구하는 모든 자, 곧 진실하게 간구하는 모든 자에게 가까이 하시는 도다. 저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의 소원을 이루시며, 또 저희 부르짖음을 들으사 구원하시리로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는 다 보호하시고 아기는 다 멸하시리로다. 내 입이 요호와의 영예를 말하며 모든 육체가 그의 성호를 영영히 송축할지로다 할렐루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나의 생전에 여호와를 찬양하며 나의 평생에 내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방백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그 호흡이 끊어지면 흘구로 돌아가서 당일에 그 도모가 소멸하리로다. 야곱의 하나님으로 자기 도움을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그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여호와는 천지와 바다와 그 중의 만물을 지으시며 영원히 진실함을 지키시며 압박 당하는 자를 위하여 공의로 판단하시며 줄인 자에게 식물을 주시는 자시로다 여호와께서 갇힌 자를 해방하시며. 여호와께서 소경의 눈을 여시며, 여호와께서 비굴한 자를 일으키시며, 여호와께서 의인을 사랑하시며, 여호와께서 객을 보호하시며, 고아와 과부를 붙드시고, 악인의 길은, 굽게 하시는 도다 시오나 여호와 네 하나님은 영원히 대대에 동치하시리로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께 찬양함 찬양함이 선하며 찬송함이 아름답고 마땅하도다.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우시며 이스라엘의 흩어진 자를 모으시며 상심한 자를 고치시며 저희 상처를 싸매시는 도다. 저가 별의 수요를 계수하시고 저희를 다 이름대로 부르시는 도다. 우리 주는 광대하시며 능력이 많으시며 그 지혜가 무궁하시도다. 여호와께서 겸손한 자는 붙드시고 악인은 땅에 엎드려 들이시는 도다. 감사함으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수금으로 하나님께 찬양할지어다. 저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를 예비하시며 산에 풀이 자라게 하시며 들짐승과 우, 우는 까마귀 새끼에게 먹을 것을 주시는 도다.